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주말인데 에, 오늘 편안히 잘 쉬고 계신지요? 아, 저는 오늘 어, 영화를 한 편 봤어요. 서울의 봄이라고. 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에, 그 사건이 일어났어요. 자, 일어났어요. 제가 집에 와서 검, 이, 검색을 해보니까 그때 전두환, 전두환 씨가 나이가 오십 살이더라고요. 자, 오십 살에 그렇게 에, 반란을 일으킨 거죠. 자, 어쨌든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어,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아주 많은 생각이. 자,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그 영화를 한번 보시길 바래요. 자, 영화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할 얘기는 많지만, 자, 여러분, 음, 요즘 계속해서, 어, 나오는 얘기가 가계와 기업, 그리고 여기다 또 하나가 포함되죠. 자영업자가 빚이 너무 많다. 자, 그래서 이게 오늘 나온 신문 기사를 정리한 거예요. 가계, 기업, 빚폭탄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 자, 여러분, 이게 참 가볍게 들을 얘기가 아닌 것 같아. 예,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빚이 많아요. 저도, 저는 웬만하면 빚을 잘 안 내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에, 뭐랄까요. 이 버블 경제에서 저도 이렇게 많은 그 부동산 투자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가를 제가 많이 샀잖아요. 상가. 아, 뭐 개인 사업을 한다고 하니까 상가 산 거지만 뭐 일반인들이 사는 상가하고 좀 틀렸죠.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서 장사를 하니까 샀는데 뭐 제가 돈이 많아서 산 건 아니잖아요. 그죠? 다 빚을 가서 샀더라. 그러니까 저도 빚이 꽤 많아요. 꽤 많은데, 예, 지금 부지런히 갖고 있죠. 어, 나도 이제 뒤돌아보니까 아, 내가 너무 빚이 많다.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렇죠? 인구가 감소되는 시대에 부동산을 너무 많이 들고 있는 것도 부담스럽다. 그죠? 그것도 상가를. 자, 지금 대한민국은, 어, 가계도 엄청난 부동산을 사서, 어, 대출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기업들은 장사가 안 되니까 계속해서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어, 연명해 가고 있고, 그 자영업자들도 역시 장사가 안 되니까 계속해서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어, 어, 영업을 이어가고 있고, 자, 우리는 언제 터질 줄 모르는 빚폭탄을 안고 가는 거야. 자, 저는 이게, 저는 이게, 에, 아이엠에프 때 직전 상황하고 비슷하다라고 봐요. 자, 그때는 그나마 에, 기업들이 빚이 많았지 우리 이 가계 자영업자에게는 빚이 많지 않았어요. 자영업이 지금과 같이 많지는 않았고, 그죠? 그때 뭐 자영업자가 뭐 빚내서 자영업을 하지 않았거든요. 뭐 취업도 잘 되던 시대라.
근데 그때는 그때보다 지금이 더 심각해. 가계와 자영업자도 많고 기업도 많다. 자, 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기업의 빚이 별로 없었어. 그죠? 아, 가계의 빚이 좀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극복이 가능했던 거야. 근데 지금은 안 그렇다. 자, 이거는 언젠가 터진다. 언젠가 터진다. 이건 무조건 터지는 거야. 그죠? 아, 우리가 빚이 얼마나 많냐. 우리가 빚이 얼마나 많냐. 그거는 간단해요. 뭘 알, 뭐로 알 수 있냐면, 에, 서울의 그 평균 집값 어제 봤잖아요. 그죠? 어제 보니까 에, 준신축구, 신축구의 강남의 아파트가, 저기 강북의 아파트가 한 십이억, 그죠? 십이억이야. 여러분 십이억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 아마도 한 육억, 칠억은 빚을 냈을 거다. 자, 그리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전세 자금이 얼마냐면 칠억에서 육억이야. 육억에서 칠억에 전세 사는 사람이 육억, 칠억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이다. 많아야 삼억, 사억, 많아야 진짜 많아야 오억. 그러니까 다 빚을 내서 어, 살고 있는 거야. 그죠? 강남에 삼십억, 사십억, 조그만 거 이십억, 그죠? 열다섯 평, 열아홉 평, 아니, 이십오 평짜리 이십억, 삼십이 평짜리 삼십억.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상한 거야. 여러분, 조금만 우리가 한 십 년 전으로만 돌아가면 삼십억이면 그냥 경제 자유를 선언하고, 어, 은행에 넣어놓고 그냥 골프 치러 다니면 돼. 그렇죠? 외국으로 골프 치러 다니면 삼십억이면 오 퍼센트 이자면은 얼마야? 한 천오백 나오잖아요. 아니, 천오백 나오면 그냥 뭐 어디 신도시에다 뭐 한, 한 오억짜리 조그만 오, 육억짜리 집 하나 사놓고 그 돈 가지고 그냥 골프 치러 다니고 외국에 다니지. 미쳤다고 삼십억 깔고 강남에 살고 있냐고. 그러니까 이상한 거야. 이게 밸런스가 안 맞아. 그죠? 이, 이 집값과 아, 그 돈의 가치와는 밸런스가 안 맞아. 자, 그거 다 왜 그러겠어요? 다 빚이란, 다 빚을 끼고 앉아 있는 거야, 그냥. 어, 삼십억짜리 집을 사면서 한 십억, 십오억씩 대출받아 앉아 있는 거야. 올라가겠지 하고. 근데 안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아, 은행에다 이자만, 이자하고 월급만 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은행을, 은행을 뭐라고 그래요, 지금. 황금 거위라고 그러잖아. 그죠? 황금을 낳는 거위다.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있는 거야, 은행들이. 그래서 오죽하면 은행들이 돈, 돈을 많이, 너무 많이 벌어서, 어, 뭐랄까요. 자기들끼리, 뭐랄까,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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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여금 주고, 뭐, 뭐, 배당 받고, 그죠? 그리고 임원들 막 그냥 엄청난 보수 받아가고, 그러니까, 어, 뭐, 대통령도 그렇고, 금융감독위원장도 계속 은행을 질타하잖아. 뭐, 질타하면 뭐냐고. 그 은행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다 누구야?
여러분, 은행, 우리나라 뭐 하나은행, 국민은행, 대형은행 있죠? 외국인이 지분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 그, 그러니까 이게 참 잘못된 거야. 우리는 엄청난 돈을 은행 이자로 주면 그, 그, 그 돈을 누가 다 가져가냐? 외국인이 다 가져가는 거야. 외국인이. 이 금융위원장이 그러니까 신문에서 횡재세를 내라 그랬잖아요. 근데 금융위원장이 뭐라고 써? 그, 그건 금융위원장 얘기가 맞아. 횡재세를 내라 그러니까 그러면 그 황금 거위에 배를 갈라라. 그럼 배를 갈라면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막 그 거위는 죽겠지. 그러니까 그건 말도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니까 에, 지금 우리가 대출을 많이 받아서 집값을 올리는 과정에서 이자만 음, 그냥 뼈골 빠지게 내고, 그거는 은행의 에, 주주들, 그죠? 은행의 주주들 대부분이 외국인들이에요. 그죠? 그 외국인의 비율도 보면 외국인이 더 많다고. 그걸 다 외국인들이 가져간다. 자, 여기에 대한민국의 비극이 있는 거야. 예, 우리가 또 문제는 뭐냐면 은행에다 이자를 많이 내다 보면 국내 소비가 안 되는 거지. 뻔한 거죠. 자, 그런 문제들을 지금 계속해서 어, 우리 학자들 아니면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장, 아이아이에프 국제금융, 뭐, 금융감독위원회인가? 뭐 그런 데서 계속 지적하는 거 그거잖아요. 그러면 정부가 정신 차리고, 아, 대출을 줄여야 되는데, 예, 대출을 줄이기는커녕 조금만 나쁘면 뭐 특례보금자리, 그 다음에 거기 그것도 안 되면, 어, 신혼부부 대출, 뭐 청년 무주택, 계속해서 시장에 돈을 처박아 놓는 거야. 예? 자, 그것도 선거철만 되면 또 그래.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뭐 어떤 가계부채를 줄이려는 의도가 전혀 없다. 어, 경제 철학에, 에, 경제, 경, 이 국가 경제를 운영하는 데서 전혀 없다. 그래서 제가 이게 우리 옛날에 그 정권에, 옛날 과거 정권의 경제수석, 뭐 경제 총리 그런 사람들은 어떤 진짜 그 철학을 가지고 이 국가, 국가의 미래를 이 경영하고 그랬는데 이건 안 그래. 이건 완전히 지금 현재를 어떻게 에, 얼렁뚱땅 넘어가냐. 어, 자기 정권이 잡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얼렁뚱땅 넘어가냐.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폭등하는 거야. 금리를 올릴 때 안 올리고, 그죠? 부채를 줄일 때 줄여야 되는데 계속 시장에 부채만 늘리고, 그죠? 그러니까 이 배가 암 환자처럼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거야. 배가, 배가, 배가 부풀어 올라서 그냥 뻥 터져가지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대한민국 경제가. 여러분, 저는 경제에 대해서 몰라요. 제가 뭐 뭘 알겠어요. 그죠? 한낱 그, 어, 이 부동산 유튜브에 불과한데 뭘 알겠어. 근데 저 같은 사람도 이런 얘기를 할 정도면 이거는 심각하다는 얘기야. 아이, 뻔히 보이는 걸 어떡하냐고. 뻔히 보이는. 이 뻔히 보일 것만큼 우리의 이, 뭐야, 이, 이 병이, 어떤 그 부채의 병이 부풀어 올라오고 있다 이거야. 부풀어 올라오고 있다 이거야. 자, 이거 뒤에서 할 얘기가 많은데 진도를 못 나가겠어요. 자, 그래서 가계빚과 기업 부채 규모가 각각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웃돌며 세계 일 위에서 삼 위다. 가계빚, 기업 부채, 자영업자 빚, 뭐 이런 게 순위가 일 위부터 삼 위권이라는 거야. 가계빚은 일 위, 기업 부채는 삼 위. 여러분, 우리가 요즘 음, 가계 빚만 많이 신경 썼잖아요. 근데 이 기업 부채도 심각해. 이거 조금 나중에 제가 좀 디테일하게 얘기할 텐데 다, 다른 시간에. 요즘 막 그 부실 상장이 많잖아요, 코스피에. 예? 음, 그거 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계속 좀비 기업을 집어넣는 거잖아. 그게 긍정적인 효과도 있어요. 그죠? 아니 뭐 그 중에서 살아남는 기업이 있을 거 아니야. 경쟁력 있는 기업. 그러면 우리, 우리 국민들이 공모주를 사줘서 경쟁력 있는 기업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되면 되는데, 이게 주식시장에서 완전히 투기가 돼버렸다니까. 예, 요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하여튼 복잡한 문제가 있어. 어쨌든 지금 기업 부채도 심각하다. 뒤에서 보겠죠. 자, 그래서 부채 증가 속도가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고 가계기업 가릴 것 없이 부채 총량과 증가 속도가 모두 위험하다. 이거 터질 날만 기다리고 있어. 자, 부채가 많으니까 음, 내수도 안 되고, 그죠? 우리 국가 경쟁력은 수출은 또 뭐 세계적인 추세가 또 잘 안 되고, 뭐 물가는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은 일 퍼센트대, 내년도 일 퍼센트대. 그래서 대한민국은 저성장으로 간다라는 얘기잖아. 그죠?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잃어버린 십 년이 될지 삼십 년이 될지를 모르는 거야. 아, 여러분, 국가, 이 경제 성장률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집값이 올라가냐고. 경제 성장률이 안 나온다는 얘기는 에, 실업자들이 늘어나고 그리고 기업들이 부도가 난다는 얘기잖아. 월급이 안 오르는데 어떻게 집값이 올라가냐고. 오히려 집을 팔겠죠. 그죠? 어, 많은 사람들이 잘리니까. 그래서 음, 지금 개인 사업자, 자영업자 다 부채와 이자 부담에 짓눌려 있다. 정신 못 차리는 인간들이 너무 많더라고. 정신 못 차리는. 한 달에 이자를 삼백만 원 내는데, 예, 어떤 그 케이스를 보니까 이자를 삼백만 원 내는데, 어, 수입이 한 칠백이래. 그러니까 사백이 남으니까 또 투자하겠대.
그러니까 이게 다 병이 걸린 거야. 과거에 부동산으로 조금 돈을 버니까 어, 앞으로 또 잘 되겠지. 이게 벌면 더 벌고 싶거든. 이게, 이게, 이게 마약 같은 거야, 부동산이. 그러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 당신들이 과거에 돈을 벌었던 것은 에, 그때의 어떤 그 유동성과 그리고 우리의 경제 성장률이 뒷받침되고 그래서 어, 돈이 쏠림 현상으로 올라간 거지. 이제 그런 그 성장 그래프가 역배열이 됐다. 역배열이 됐다. 정신들 차리셔야 돼. 과거의 환상에서 깨져야 돼. 아직도 어 이제 부동 아 그러니까 그, 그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예? 이 재테크에 이 접근하는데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여러분들. 제 구독자들은 이 기본이 좀 되시길 바래요. 기본기를 많이 배우셔야 돼. 여러분, 어, 제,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재테크, 뭐 투자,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뭐 이런 거 저만큼 오래 한 사람 없어요. 저만큼 오래 한 사람이야. 저는 구십팔 년도부터 직장 때려치고 한 사람이야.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이, 이, 이 순간적인 터닝 포인트, 사이클 이걸 얼마나 잘 알겠냐고. 그죠? 그리고 저는 환상에 안 빠져요. 환상에 안 빠진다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삼십 대들이 막 그냥 미친 듯이 갭 투자해서 초반에 돈 벌더니만 눈에 보이는 게 없다가 마구 샀다가 다 어떻게 되냐고. 그죠? 다 지금 개고생하고 있잖아요. 그죠? 다 그게 기본기가 안 돼 있어서 그래. 예? 기본기가. 음. 아니, 잠깐만 딴 얘기하면 여러분 좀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돈도 없는데 아니 집을 몇 채 산다는 게 그게 말이 되냐고. 그죠? 아, 내가 돈은 한 꼴랑 한 이, 이억 있는데 이, 이, 삼억 있는데, 그죠? 자기 집 사는 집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이, 삼억 있는데, 아, 그거 가지고 집은 뭐 일곱 채 여덟 채 사는 게 그게 어떻게 투자냐고. 그죠? 그거 완전 투기지. 아니 그, 뭐, 어떤 그, 그런 걸 떠나서, 어? 그런 걸 떠나서, 에, 그거는 완전히 이, 투자 개념으로 봐도 그건 투기야. 언젠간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야, 내 얘기는. 어, 운이 좋아서 어떨 때는 벌 수 있어. 그죠? 뭐 갭 투자해서 어떻게든 뭐 타이밍이 맞아서 벌 수 있어. 근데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그걸 팔지 못한다니까? 올라가면 팔지 못해. 어, 더 올라가겠지. 그러면 또 더 사들으니까? <laughs> 더 사. 여기서 그러니까 A라는 집에서 대출받아서 산 거 가지고 투자해서 다섯 채 만들었어. 그럼 B라는 집에서 또 올라가면 거기서 대출받아서 또 다섯 채 또 사들으니까? 그러니까 망하는 구조지. 그래서 다 망한 거야. 예? 학원에서는 이런 거 안 가르쳐줘요. 그죠? 예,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돼. 환상을 깨. 환상을 깨야 돼.
자, 대출을 세 건 이상 끌어쓴 자영업자 다중채무자가 백칠십칠만 명. 뭐 대부분이 다 끌었었네. 백칠십칠만 명이면 대한민국의 자영업자가 얼마, 몇만인지 정확히 내가 모르겠는데 아마도 삼분의 일은 다중채무자네. 그죠? 이들의 대출 잔액이 칠백사십삼조야. 그러면 칠백삼십사조에 대한 이자를 매달 내야 되잖아. 근데 자영업자의 수입이라는 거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잖아. 그죠? 이자를 못 낼 거 아니야. 자, 이, 이 사람들이 다 집을 가졌겠죠? 그리고 어디다 투자했겠죠? 그러니까 집이, 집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이건 뭐 뻔한 얘기야, 뻔한 얘기. 뭐 볼 것도 없어. 뭐 무슨 뭐, 어, 앞으로 부동산 전망이 어떠니 뭐니 경기 전망이 어떠니 뻔, 뻔한 얘기야. 그죠? 이게 뭐 장사가 되겠냐고 지금. 그죠? 장사가 되겠냐고. 이렇게 이자가 마, 많이 나오고, 그죠? 물가가 폭등하는 시기에 장사가 되겠냐? 물가가 올라가면 장사가 안 돼. 밥이 팔천 원 하던 게 만 원 되면 안 사 먹는다니까. 만 원 하던 게 만 오천 원은 냉면은, 냉면이 만 원, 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 되면 사 먹냐고. 안 사 먹잖아요. 어, 삼계탕이 만 원 했는데 만 삼천 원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어? 여름에 세 끼 먹던 거 한 끼로 줄였잖아. 그죠? 어, 안 되는 거야. 자, 이 분기 연체액은, 음, 그래서 연체액이 급증했는데 이 분기 연체액은 십삼조 이천억 원. 일 년 전보다 이 점 오 배. 연체율도 일 년 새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칠오. 이게 굉장히 크게 늘은 거예요. 연체율이 이 점 사 배 늘었대. 그죠? 여러분들 이런 현상이 그대로 부동산 매물로 나오더라니까. 내 현업에서 보니까 장사하시는 분들부터 매물이 나오더라고. 장사 안 되니까. 경매로 넘어가고, 그리고 집에는 대출이 이빠이 껴있고, 그죠? 자, 가계도 빚과 연체의 늪에 빠졌다. 어, 가계도 꺾이지 않는 대출 수요로 빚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자, 삼 분기 주택담보대출이 십칠조 삼천억 원. 이, 이게 뭐냐면 자영업자들이 에, 집을 이제 집을 뭐 신혼부부들이나 이제 무주택자들 사는 경우도 있겠지만 자영업자들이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이자를 갖고 있다는 얘기야. 그죠? 어. 자, 가계대출에 카드 사용액을 합친 구월 말 가계신용이, 그러니까 카, 카드 사용액과 가계대출을 포함하니까 구월 말 가계신용이 천팔백칠십오조 육천억 원 사상 최도다, 최, 최대다. 여러분 이거 다음 달에 어, 얼마 나오나 보세요. 이거 천팔백칠십오조. 어, 어마어마한 이자를 내고 있다. 어, 자, 그리고, 어, 가, 가, 게다가 은행의 가계대출 연체율도, 연체, 가계대출 연체율이요. 일 년 전 대비 영 점 일 포인트 늘었고, 십육 포인트 늘었고, 주택담보대출 연체율도 영 점 일이 포인트 늘었고, 카드, 카드빚 돌려막기도 급증했다. 시월 카드론 대환 대출 잔액이 일조 사천구백삼억. 음.
자, 이 카드 대환 대출은 급한 경우잖아요. 그게 일 년 전보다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늘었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자, 이건 지금 뭐 터지고 있다. 아, 그렇게 보셔야 돼. 자, 경제 규모에 비해서 과도한 부채를 짊어지고 있으면, 음, 국제 비교에서도 나오는데 국제금융협회 세계 부채 보고서에 따르면 삼 분기, 삼 분기 말 한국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어, 백 퍼센트를 넘는다. 이 백 퍼센트를 넘는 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유일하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우리의 집값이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거품이 껴있다 라는 얘기죠. 그죠? 어, 대출받아 산 거니까. 자, 지-, 기업의, 이제 기업, 기업의 지디피 대비 부채율도 백이십육 퍼센트. 조사 대상 삼십사 개국 중 세 번째, 이 분기 대비 오 점 이 포인트 높아졌고 증가 속도는 두 번째. 자, 그러니까 기업도, 어, 그냥 그 이자로, 어, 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연명하고 있는 거야. 기업 부도 증가율도 일 년 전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아, 어마어마하게 부도 나오고 있어 지금. 그죠? 주요 십칠 개국 중, 개국 중, 음, 이 위, 이 위, 부도율도 이 위야. 대다수 국가가 고금리 상황에서 부채 감축에 나선 반면 막 이제 금리도 올리고 긴축을 했잖아요. 근데 한국은 안 그렇다는 거야. 이번에 긴축 안 했죠? 어, 이번 정권은 좀 이상해. 원래 그 보수 정권이 잡으면 막 금리 올리고 제대로 하는데 이거는 오히려 좌파 정부가 하던 그 관행을 그대로 가던, 가는 것 같아. 그럼 한국이 역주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거 큰일이라니까. 여러분들, 그 부채가 많으면, 음, 돈 아끼고 아껴서 여행 갈 거 가지 마시고, 어, 비-, 외식할 거 외식하지 마시고 디레버리징 하세요. 예, 대출 줄이셔야 돼. 저도 계속 그러고 있어. 뭐, 음, 몇십만 원이라도 생기면 저도 매주 빚을 갖고 갚아 나가, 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야 돼. 지금 이게, 예, 진짜 이게, 예, 터지기 직전이야. 자, 적잖은 기업들이 빚수렁에 빠져 벼랑 끝에 몰렸는데 사 대 은행에서 원금은커녕 이자도 못 받는 깡통 대출이 올 들어, 예, 기업들이에요. 깡통 대출이 이십구 퍼센트 급증했대. 예? 이거 그 우리 기업들도 지금 계속 파산하고 있다는 거야. 시월 말까지, 예, 시, 이 법인의 파산 신청이 천삼백육십삼 건으로 관련 통계를 낸 이천십삼 년 이후 최대다. 이거 아이엠에프라니까, 아이엠에프. 왜 이사, 왜, 왜 이렇게 기업들이 이, 이렇게 파산하겠어요? 그죠? 고금리, 그죠? 원자재값 급등, 거기다 소비는 안 돼. 그죠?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죠?
조심하셔야 돼. 조심하셔야 돼. 자, 한국은행 분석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기업의 사십이 점 삼 퍼센트가 일 년간 번 돈으로 이자도 감당할 수 없는 좀비 기업이다. 아, 이거 심각하죠. 우리나라의 사십이 퍼센트가 좀비 기업이라는 거야. 이자도 못 갚는다는 얘기야. 자, 이천구 년 통계 집계 이후 가장 많다. 가계부채 이어 기업부채 폭탄이 경제의 뇌관으로 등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그, 어, 정부는 돈을 풀고 있어요. 풀어서, 어, 집값 상승을, 집값 하락을 막고 있어. 자, 또 젊은이들, 젊은이들 전세 사기 당했는데 젊은이들한테 니들 돈을 빌려서 집값 하락을 막아라. 그죠? 그걸 제가 뭐라고 비유를 했냐면 마치 그 러시아 정부가 러시아 젊은이들을 전쟁에 밀어넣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죠? 어, 그거잖아요. 니들이 젊은 애들이 들어와서 집값 하락을 막아라. 그거 아니야. 집값은 계속 떨어지는데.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또 그나마 양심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구억 이하가 아니라 육억 이하로 낮췄죠. 그죠? 구억 이하 그렇게 대출했다가 집값 떨어지면 완전 박살나는 거니까. 그죠? 음. 자, 우리나라 가계소득 대비 주택가격, 어, 배율이 이십육 배야. 오이시디의 두 배야. 예, 이십육 년을, 어, 그 하나도 안 쓰고 돈을 벌어야 집을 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어디서 무너지냐면 요 한계 기업, 음, 좀비 기업들, 그 다음에 자영업자, 소상공인, 뭐 저소득, 저신용 계층. 자, 이런 데서 무너지는 거야, 한 군데서. 그죠? 이제 기업들 무너지기 시작했죠. 자영업자 무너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동시다발로 무너지고 있는 거야, 지금. 가계대출은 메꿔 나갈 수 있어요. 억지로. 그죠? 근데 언제 메, 메꿔 나가지 못하냐면 집값이 떨어질 때. 그죠? 집값이 떨어지면서 마지막으로 무너질 수 있어. 가계대출은. 왜냐면 이제 집값 떨어지면 담보 비율이 올라가니까 원금을 많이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전에 한계기업, 자영업자가 무너지는 거지. 자, 이게 요즘은 왜 안 무너지냐면 이 한계기업 같은 경우에 정부가 무너지는 기업들을 막 갖다가 돈을 메꾸는 거야. 뭐 부동산 피에프가 그런 거 아니야. 그죠? 그냥 갖다가 막 그 저거 하는 거야. 그 뭐라고 하죠? 어, 투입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생명만 연장해 주는 거지. 그죠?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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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풀리면 어떻게 됐어요? 이건 뭐, 이 물가만 올라가는 거지. 그죠? 돈을 계속 부실기업에 투자하면 어떻게 되냐고. 그게 이제 결국 물가를 올리는 거야. 그냥 그럼 서민 경제만 작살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음, 정, 이 경제 정책을, 음, 추경호 경-, 경제부 장관이 잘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어? 자, 외환위기 때 긴급 구제금융을 제공한 아이엠에프가 부채 문제를 한국 경제의 불안 요인으로 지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쌓이는 빚더미를 이겨낼 장사가 없어요. 이겨낼 장사가 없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였습니다.